뭐 저번 주에 별일 없으셨죠?
저번 주에 네, 행복한 한 주를 보냈습니다.
아, 네.
아니, 어저께 오아시스 콘서트 갔다 오셨다고 아주 얼굴이 그냥 펴주셨는데요?
아, 네. 어제 너무너무 좋았어요.
어저께 좋으셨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뭐 입고 오셨어요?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요 top 셔츠는 이제 블랙사인, 저희가 최근부터 이제 취급하게 된 브랜드인 블랙사인의 좀 모델을 입어봤고요. 이거는 좀 제가 옛날에 산 거. 하의는 이제 퓨어블루 재팬에서 옛날에 저희 모드맨에도 입고 됐던 이제 티코어 데님. 이제 경사가 제 기억상으로는 티코어 블랙에다가 위사가 그냥 블랙이 들어가가지고 그냥 입으면 입을수록 이제 검은색에서 브라운색으로 좀 바뀌는 그런 좀 독특한 모델이어가지고 옛날에 좀 관심 있어서 사봤는데 한 1년 반 정도 입었는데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음, 오, 그렇네요. 색이 많이 빠졌네.
예, 지금 많이 빠져가지고 그래서 되게 좋게 좀 잘 입고 있습니다.
좋네요.
감사합니다.
질감이 좀 다 통일이 잘 돼가지고.
이게 성재님한테 배운 것 중에 하나인데 <laughs> 이게 상하의도 그렇고 좀 액세서리도 그렇고 그 원단의 텍스처라고 하잖아요. 좀 질감이 비슷한 것끼리 입으면 확실히 좀 잘 어우러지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게 저는 옛날에 색을 맞추는 거 좀 중요시 여겼거든요.
그렇죠.
색뿐만이 아니라 원단의 텍스처도 이렇게 무드를 표현할 때 되게 중요하고 잘 어우러지게 하면은 또 이제 하나의 멋이구나 라고 좀 배우고 있습니다.
음.
오늘 어떻게 입으셨어요?
저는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져가지고 어딕트 클로즈 AD02 sheepskin leather 자켓이랑 이제 안에는 웨어하우스 헨리넥 티셔츠 그리고 fullcount chino 그리고 이제 엔지니어 부츠 웨스코, 네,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오, 웨스코.
제가 요즘 자전거 타고 이제 출퇴근을 하다 보니까 이제 바람이 좀 쌀쌀해져가지고 오랜만에 이렇게 입고 왔어요.
아, 네네. 네. 아, 근데 가죽 자켓 무겁지 않으세요?
가죽이 뭐 다 무겁죠. 근데 이제 바람을 잘 막아주니까.
네네. 아, 또 sheepskin이어가지고 좀 덜 무거운 것도 있으려나요?
근데 sheepskin인데 조금 헤비한 sheepskin이어가지고 그렇게 막, 네, 엄청 가볍지는 않은데 그래도 뭐 다른 말가죽보다는 좀 더 이제 부드러운 느낌은 있죠.
네. 아, 또 내구성도 챙겼나 보네요. 아니, 사무실에서도 엄청 잘 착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괜찮은 가죽 자켓 하나 갖고 싶었는데 성진님 보면서 약간 어딕트 클로즈에 대한 꿈을 좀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올해는 하나 가셔야죠. <laughs>
<laughs> 무섭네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이번에 재훈님 잠깐 모시고 저번 주에 어떤 무드나 이런 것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재훈님 와주시면 되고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저번 주에, 오늘 뭐 입고 오셨어요?
오늘 버즈릭슨 100 지퍼 입었고요. 너무 추워가지고 그다음에 010 이렇게 입어봤어요.
네. 저번 주에 이제 갑자기 날씨가 확 추워졌잖아요.
네.
그래서 고객님들이 이제 오프라인 스토어 오셨을 때 좀 많이 찾으시는 거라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었을까요?
가죽 제품들 꾸준히 찾으셨고 그다음에 최근에 재입고된 이제 버즈릭슨 MA1 그리고 이제 장안의 화제이고 클린치 많이 보시고, 네. 네, 패딩도 간간히 많이 찾으시고, LVC도 꾸준히 찾아주시고, fullcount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네.
그럼 갑자기 이제 좀 아우터 쪽으로.
네, 아우터류 많이 보시고.
요즘 이제 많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 이제 오시면 보실 것들이 좀 많이 생긴 것 같긴 해요. 네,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기 셔츠들만 한번 싹 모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이번에 블랙사인 브랜드의 이제 신제품들이 또 도착을 했어요. 거기서 이제 해군의 샴브레이 셔츠 베이스, 이제 빈티지 샴브레이 셔츠의 디자인을 가지고 여러 원단으로 제작된 셔츠들이 이번에 4종이 입고가 됐거든요. 하나는 이제 기본 샴브레이, 자카드, 도비, 그리고 하운드투스까지 이렇게 4종류 입고가 됐고, 원단 자체가 굉장히 좀 탄탄하고 aging이 특이하달까요? 그런 원단들이고, 낡았을 때 되게 오히려 좀 멋있어지는 그런 원단들이에요. 그래서 블랙사인의 어떤 전체적인 착장들에 굉장히 적용하기 좋은 이 4종류의 기본 셔츠들이라서 오셨을 때 이제 이런 무드에 관심이 있으시다라고 하시면 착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요것들은 굳이 블랙사인의 무드가 아니더라도 일상적인 옷들에서도 어차피 샴브레이 셔츠 기본 디자인이니까 입으셨을 때 되게 이질감 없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셔츠들인 것 같아요.
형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에 어느 정도 동감하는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거 입고 있는 셔츠도 블랙사인 거거든요. 저 약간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 블랙사인의 룩북을 보면은 블랙사인은 꼭 블랙사인의 아이템하고만 같이 입어야 될까라고 생각했었는데, 블랙사인이랑 다른 아이템이랑 같이 섞어 입어도 뭐 잘만 맞춘다면은 이질감 없이 좀 나름의 멋을 낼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브랜드이고 아이템들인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블랙사인의 고유의 무드가 이제 확실히 고객님들한테 어떤 그런 인식이 있다 보니까 저희 모델 착장이나 인스타그램 착장에서도 좀 다른 브랜드랑 섞어서 이렇게 좀 스타일링 하는 것들 좀 보여드리려고 하니까요.
아, 네네.
그래서 요런 것들도 이제 너무 딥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방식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블랙사인 브랜드의 이제 BS holster라고 부르는 이제 베스트예요. 유틸리티 베스트 같은 건데, 일단 첫 번째로 모양을 좀 보여드리면은 앞쪽은 이제 이렇게 짧은 기장감의 이제 베스트고, 이쪽에 이제 끈을 줄였다 늘렸다 할 수 있는 adjuster가 있고요. 뒷모습 한번 보여주시면 이렇게 몸에 최대한 밀착될 수 있도록 하는 디자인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블랙사인에서 제안하는 어떤 액세서리들 중에 하나인데, 가방을 들기는 조금 이제 귀찮다랄까?
아, 그럴 수 있죠.
<laughs> 네, 가방을 들기 귀찮은 날에 여러 소지품들을 담을 수 있는 베이직 베스트, 유틸리티 베스트 같은 그런 느낌의 베스트예요.
맞아요. 그럴 수 있죠. 왁스 코튼이라고 하셨던가요?
네, 맞아요. 왁스 처리된 코튼인데, 근데 만져봤을 때 왁스의 어떤 끈적끈적함은 없는, 네, 그런,
네. 네. 그런 느낌이 굉장히 절제된 느낌이어가지고 처음에 만져봤을 때 이거 왁스 코튼이 아닌 줄 알았어요.
네.
설명에는 왁스 코튼이라 적혀있긴 하지만.
그리고 블랙사인의 어떤 룩북, 이번 시즌 룩북에서 요거를 여성분이 코트 위에다가 이렇게 입으셨는데 코트 되게 멋있었고 총장이 이제 확 짧은 느낌이어서 되게 좀 조금 다른 일반 베스트랑 조금 다른 무드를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또 블랙사인 브랜드고 이번에 양말이에요. 양말인데 보시다시피 이제 굉장히 좀 긴 발목을 갖고 있고 발바닥 부분에 이제 패드가 안에 좀 덧대어져 있어가지고 이제 좀 여담이기는 하지만은 블랙사인 대표님께서 부츠를 진짜 매일매일 신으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디렉터님께서 부츠를 어떻게 하면 편하게 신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제작을 하게 된 양말이고, 그래서 요거를 신었을 때 이제 발바닥 쪽에 조금 더 보강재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편하게 이제 신을 수가 있고, 길이 같은 경우에도 길게 제작을 해서 긴 부츠에도 신을 수 있는데 낮은 부츠에도 반으로 이렇게 안으로 접어가지고 짧게 해서 신으면 거기가 두꺼워지다 보니까 이제 발목 쪽에 상처가 생기시는 분들한테는 부츠 길들일 때도 되게 좋은 양말인 것 같고요. 그래서 컬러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가지고 있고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엄청 유명한 제품이죠. 로키마운틴 페더베드의 이 대표 상품 크리스티 자켓 두 종류 컬러가, 이건 이제 처음으로 입고가 된 거고 요건 재입고가 된 상품이에요. 한 판으로 된 이제 요크가 사용이 됐고, 이 가죽 요크가 사용이 됐고, 이런 뭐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이제 originality를 갖고 있는 디자인이잖아요. 총장도 많이 길지 않고 짧고 이래서 뭐 다양한 의류에 이제 적용을 했을 때 굉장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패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9대1 다운 자켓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자켓이죠.
4둘 사이즈입니다. 제가 지금 174에 한 70 정도 되고요. 지금 제가 착용한 사이즈가 4둘 사이즈입니다. 저는 평소에 자켓 입을 때 40, 라지 뭐 그 정도 입거든요. 그게 딱 정 사이즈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크리스티 자켓 같이 좀 패딩류는 한 사이즈 정도만 더 여유롭게 가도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
안에 어차피 최종 아우터니까 안에 껴입는 것도 감안을 해서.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겨울은 꽤나 춥잖아요.
네.
그럴 때 안에 이제 지금 제가 그 어느 정도 두께감 있는 뭐 플란넬 셔츠를 입었다고는 하지만 또 껴입을 일이 있는데 40 사이즈를 지금 만약에 선택했으면 좀 핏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착용하신다고 하면은 평소 착용 사이즈에서 한 사이즈 정도 up하시는 거 좀 한번 권장드려 봅니다.
근데 뭐 착용하실 때 고객님께서 진짜 막 핏하게 멋있게 이렇게 좀 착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뭐 사이즈야 정 사이즈로 가셔도 되기는 하는데 뭐 자유롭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그것도 방법이죠.
네, 하나 커진다고 해서 뭐 드라마틱하게 막 엄청 커 보인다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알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되게 좋네요. 촉감이 부드럽습니다. 이게 나일론이 좀 특별한 나일론이 이제 쓰였다고 알고 있고,
네, 그 로키마운틴의 오리지널 나일론 원단이 이제 들어간 제품이에요.
레더 요크도 특징 중에 하나고요.
네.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저희 온라인 스토어 쪽에 크리스티 자켓이나 베스트 제품군이 언제쯤 매장에서 이제 볼 수 있을지 좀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 영상이 업로드될 시점에는 어느 정도 크리스티 자켓이라던가 베스트라던가 FW 모델들이 좀 여기 매장에 이제 구비가 되어 있어가지고 방문하시면은 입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로키마운틴 페더베드의 안내 자켓이라고 하는 크리스티 자켓의 여성용 버전이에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로 나오고 총장 자체가 굉장히 이제 숏하게 나온 제품입니다. 사실 디자인적인 그런 것들은 이제 크리스티를 따라가는데 총장이 <laughs> 굉장히 짧아진 상품이에요. 근데 이제 팔기장은 어느 정도 있어서 트렌디한 느낌으로도 입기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성분들 숏한 자켓 좋아하시니까 오시면은 커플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네요. 네. 크리스티 자켓 커플룩은 정말 최고네요.
<laughs> 네, 최고죠. 네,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아나토미카 브랜드의 제품이고 사무엘 자켓이라고 부르는 상품이에요. 사무엘 자켓은 이제 1950년대에 텍사스 이제 정치가 사무엘 오거스티스 매버릭이라고 부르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분이 소를 이렇게 좀 많이 키우시는 분이었어요.
네.
소, 근데 보통 그때는 소에 이렇게 낙인을 찍어가지고 이게 내 소다, 내 브랜드의 소다 이렇게 하던 게 있었는데 그 매버릭의 소는 낙인 안 찍었다고 해요.
아, 네. 네네.
그러니까 안 찍는 게 이제 이 사람의 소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매버릭의 소라는 어떤 단어가 생겼는데, 그래서 그게 이제 지금 현대에서는 이단아나 뭐 독자적인 길을 가는 사람 그런 단어를 의미하는 게 이제 매버릭이 됐거든요.
오.
그래서 뭐 탑건에 <laughs> 매버릭 코드를 쓰는 주인공이 있지 않습니까?
오, 네. 아, 그래. 아, 그 말씀 드리려 했어요. 네.
근데 그것도 뭐 어떻게 보면 뭐 반항도 많이 하고 좀 본인 스타일이 있는 그런 거니까 이런 거에서 이제 어원이 온 게 아닐까 싶기는 하고, 어쨌든 그 미국의 웨스턴 스타일의 자켓이에요.
네네. 그렇죠.
네, 코튼 사틴 원단으로 제작이 됐고 기장도 굉장히 짧고
네. 이게 제가 지금 입은 사이즈가 아까 크리스티 자켓이랑 똑같이 4돌 사이즈예요. 근데 4돌 사이즈가 잘 맞는 것 같네요, 뭔가.
뭐 그 브랜드 이제 35 서머스의 브랜드는 뭐 그 사이즈가 잘 맞으시겠.
네. 근데 이게 기장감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숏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팔 기장도 딱 적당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느낌이긴 합니다. 저는 이제 그러니까 숏한 거에다가 팔 기장이 또 이제 짧아버리면은 약간 손목이 보이면은 이게 뭐 그게 취향 따라서 약간 갈리긴 하잖아요.
근데 잘 어울리네요.
근데 손목이 저는 가리는 그 팔 기장을 좋아해가지고 딱 제가 원하는 기장감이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그 품도 그렇고,
그러면서도 아나토미카 특유의 좀 드레시하고 단정한 무드를 갖고 있어요.
여기 패턴이 확실히 좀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또 아나토미카의 제품이고요.
오.
해리슨 셔츠라고 부르는 이제 1950년대 웨스턴 셔츠를 베이스로 제작이 된 셔츠예요. 이 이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할리우드의 황금기에 활약했던 배우 중에 제임스 해리슨 코번 3세의 이름에서 따온 이름을 갖고 있고, 뭐 웨스턴 셔츠입니다. 웨스턴 셔츠인데 아나토미카만의 어떤 단정함을 같이 갖고 있는, 깔끔함을 갖고 있는 웨스턴 셔츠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제가 평소에 처음 보는 느낌의 그 버튼이랄까요? 스냅 그런 쉐입이네요.
네, 그러게요.
독특합니다. 네.
네. 요것도 코튼 사틴 원단을 사용한 셔츠입니다.
아까 보여주신 소개해드린 자켓이랑 동일한 원단일까요?
동일한 원단 두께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이게 더 얇은 것 같아요.
아, 맞네요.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간단한 재입고 소식인데, 저희 그 버즈릭슨 MA1 재입고 됐어요. <laughs> 정말 인기가 많은 제품이고 MA1 중에 이제 가장 어떻게 보면은 많이들 찾아주시는 제품이니까 굉장히 스탠다드한 함과 엄청난 이제 퀄리티를 가지고 있는 제품이죠. 알버트 터너에서 납품했던 것을 베이스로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 근데 굉장히 이제 만듦새도 좋고 그냥 MA1 했을 때 보여지는 굉장히 스탠다드함을 갖고 있고, 가장 장점은 제 생각에 사이즈예요. 일본의 복각 브랜드 중에 이렇게 큰 사이즈까지 나오는 브랜드가 잘 없기도 하고, 요즘에는 많이 커지기는 했어도 만약에 체형이 많이 좀 크신 분들한테도 보통은 다 맞으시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도전해 보시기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걸로 넘어가시죠.
네.
다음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버즈릭슨의 신제품이고요. 탱커 자켓의 브라운 컬러 버전이에요. 근데 이걸 찾아보면서 제가 좀 신기하게 봤던 게, 원래 이제 카키라는 컬러가 저희가 알기로는 이제 뭐 요런 거를 카키라고 부르잖아요.
네.
이제 베이지 톤의 어떤, 근데 그게 왜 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원래는 카키가 요런 컬러가 맞았어요.
네. 네.
옛날 군용 카키는. 근데 이제 계속 군용 용품들이 발전하면서 녹빛으로 이제 변화를 했잖아요. 전투복이나 이런 것들이 올리브로 변화를 했는데, 근데 사람들이 그냥 이제 그냥 군복 자체를 카키라고 이렇게 불렀기 때문에 지금의 이제 카키는 올리브 컬러로 이제 대중들한테 인식이 된 거다, 뭐 이런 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 하나가 버즈릭슨에서 설명하기로는 힌디어로 흙을 의미한대요. 네, 그래서 원래는 그렇게 그런 단어인데, 탱커는 원래 카키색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근데 진짜 빈티지에 정말 희귀하게 요 개체가 있었대요. 갈색. 근데 어쨌든 이게 실물 빈티지가 있었대요. 그래서 그거를 베이스로 제작이 됐는데, 요거 저희 사무실 직원분들께서 입어보셨는데 여성분들이 입어도 굉장히 예쁜 자켓입니다.
네.
사이즈가 뭔가요?
사이즈는 엑스라지고,
엑스라지. 조금 넉넉한 것 같아요.
예, 제 기준에서 좀 넉넉해가지고 성규님 말씀대로 딱 한 사이즈 다운하면 딱 맞겠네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탱커의 멋은 여기 뒤에 액션 플리츠가 이렇게 크게 들어간 게 이렇게 멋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편합니다. 확실히 이제 군용으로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활동성을 많이 신경 쓴 패턴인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테일러 토요에서 나온 신제품이고요. 베트남 자켓이에요. 그래서 aged 모델이라서 조금 후가공이 들어가 있어서 처음부터 이제 빈티지스럽게 입을 수 있고요. 옛날에 이제 1960년대 미군 병사가 베트남에서 커스텀 오더를 했던 그런 개체를 가지고 제작이 된 제품입니다.
오.
미 해병대 소속의 어떤 병사가 했던 거라고 하는데 삿갓을 쓴 해골이 squadron 이제 부대 뭐 마크 중에 하나였다고 하네요.
네. 네. 아, 우와.
네. 이제 코튼 레이온 혼방의 소재를 갖고 있어요.
가공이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제 기준에서는 그 레이온 같은 느낌이 덜 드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코튼이 섞여 있어서 그런.
아, 그렇겠네요.
근데 이제 이 옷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하게 입기 좋은 그냥 옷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맞죠.
그래서 캐주얼하게 입으실 때 되게 좋은 것 같고, 저는 aging이 이제 너무 심하게 들어가 있지 않고 자연스럽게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근데 버튼도 그 cuffs 부분의 버튼도 뭔가 엽전처럼 신기하게 생겼어요.
네, 그렇네요.
이러한 디테일 하나하나도 참 재밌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화제의 클린치 부츠입니다. 클린치 부츠에서 가장 유명한 부츠 중에 하나인 예거 부츠의 가장 유명한 가죽인 이제 그 rough out, natural rough out이 들어간 예거 부츠고, 예거 부츠 같은 경우에는 뭐 N1 부츠의 베이스를 가지고 있고, 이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초로 음속을 돌파했던 파일럿이 이제 척 예거의 이름에서 따온 이름을 갖고 있어요. 특징 같은 경우에는 이제 outsole이 그 cordsole이 이제 들어갔는데, 오 설리반이라고 해서 브라스 도쿄사에서 실명 복각을 하고 있는 outsole 브랜드예요. 오 설리반이라고 하는 outsole 브랜드. 그러니까 outsole도 직접 제작을 하고 뭐 모든 것들이 in-house에서 제작이 되는 브랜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기성 outsole을 쓰는 게 아니라 직접 만들어서 쓰는 것도 있고, 뭐 가죽 select부터 봉제, 패턴, lasting 뭐 그런 것들을 전부 그 한 팩토리 안에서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이제 퀄리티 컨트롤도 잘 되고 좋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요 예거 부츠를 시착해보면서 느꼈던 게 일단 첫 번째로는 outsole 부분에 요 끝 부분 있잖아요.
네.
그 신발 코 부분? 요 부분이 조금 더 이제 나와 있거든요. 조금 더 이제 두꺼운데 보통 사람이 걸을 때 발끝이 많이 닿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그 닿는 거를 이제 다른 outsole이랑 닿는 정도를 맞춰주려고 좀 더 여기가 두꺼운 건지 이건 순전히 제 예상이긴 한데 아무튼 그런 부분에서 약간 좀 사용자 친화적이라고 느껴져가지고 좋았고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힐 컵 부분이 좀 뒤로 빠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착용자가 이제 발을 쑥 넣었을 때 이제 뒤에서 힐 컵이 꽉 잡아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힐 슬립에 대해서 좀 생각이 많으시거나 좀 많이 느껴지시는 분들한테 좀 힐 슬립을 어느 정도 줄일 수 있는 이렇게 공법이랄까요? 그런 방법을 써가지고 이제 만들어진 부츠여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좀 좋은 이제 어필 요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러프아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은 이렇게 기모감이 이렇게 좀 세게 올라온 애들도 있고 뭐 이렇게 별로 없는 애들도 있고 그런 거 중에 이제 이런 걸 쓴 거기도 하고 이런 것도 올리면 다 올라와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착용을 하면 할수록 이게 죽어있던 게 점점 올라오는 것 같아가지고 그런 부분도 좀 신기하더라고요.
네.
경남 변화에 있어서요.
그리고 여기 대표님께서 이거를 정말 오래 신으시면서 굉장히 더러워진 신발 사진이 굉장히 유명한 게 있는데 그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저희 피그벨에서 새로운 이제 신상품들이 입고가 됐는데 퍼머넌트 라인 중에서 이제 thermal henley neck이랑 이제 기본 round neck 이제 잉크 블랙 컬러로 입고가 됐어요. 요거는 이제 팔기장 자체를 늘어나는 거를 감안해서 팔기장 설정을 했다고 하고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써멀 원단을 사용을 했네요. 네.
네.
그래서 오셔서 만져보시면은 입고 싶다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제가 방금 쓱 봤는데 cuffs 부분 끝부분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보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약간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 실들이. 이거는 상품이 입고된 시점부터 좀 이런 디테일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마감을 한 거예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여기 봉제가 터져 있어서 이 이상 뭐 실이 빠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마감이 돼 있는 것 같아서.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제 냅 롱 슬리브 티셔츠인데, 요거는 스웨트셔츠와 롱 슬리브의 이제 중간 정도에 있는 포지션을 생각을 해서 제작을 한 상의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조금 nappy한 느낌을 갖고 있는 빈티지한 원단을 사용을 했고,
그 스웨트셔츠나 티셔츠나 안감 부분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궁금해하시는 온라인 스토어 고객님들이 많은데 안쪽 부분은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되게 안에가
그러니까 안에가 꽤나 내피해요. 신기하네요.
근데 되게 빈티지한 무드가 확 살아나는 원단이라 저는 저희 데님이나 이런 것들이랑 매치했을 때 굉장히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네.
피그벨에서 나온 보더티 롱 슬리브 2점이고요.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좀 nappy한 질감과는 반대로 조금 이제 매끄러운 질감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막 최대한 꼬여있지 않은 실을 사용한 보더 티셔츠예요.
그게 무연사라고 하더라고요.
네, 무연사 맞아요.
네.
무연사를 사용을 했고 좀 레트로한 무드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피그벨의 감성을 보여주는 롱 슬리브라고 이제 설명이 되어 있고요. 저희 그 보더 티셔츠 피그벨 거 그 반팔도 되게 예뻤는데 요것도 되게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좀 빈티지한 맛도 있고요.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피그벨의 이제 페이드 진 Straight fit fade 진 두 모델이고요. 블랙 컬러랑 인디고 컬러 이렇게 두 종류가 들어왔는데 12온즈의 이제 selvage 데님을 가지고 제작이 된 기본 straight fit 데님 팬츠예요. 요거 작년에 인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이제 재입고는 아니고 작년이랑 이제 번호, 이제 로트 번호가 좀 바뀌었고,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컬러도 살짝 바뀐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워싱감이나 이런 것들 좀 바뀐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뭐 베이직한 느낌의 어떤 군더더기 없는 워싱진의 포지션을 갖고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핏감도 되게 좀 현대적으로 잘 빠져고 예쁜 것 같아요.
기장도 별로 안 기네. 네.
네.
기장도 많이 길지 않아서.
이게 또 워싱진 고를 때 기장도 중요하잖아요. 이게 밑단에 워싱감을 살리면서 수선하는 것도 생각보다 이제 그 업체의 선택도 그렇고 쉽지가 않아가지고 이제 기장 짧은 워싱진이 어떻게 보면 어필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리고 selvage 워싱진 중에서 이렇게 무난한 게 잘 없어요.
네. 아, 그렇죠. <laughs> 맞죠.
네. 그런 부분들 이제 봤을 때 되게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참고로 selvage 그 실 컬러는 화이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요것도 화이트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요것도 화이트입니다.
네.
네.
네, 이번 주에도 이제 신상품들 많이 들어왔고, 뭐 다음 주에도 다다음 주에도 계속 들어올 거니까 오셔서 <laughs> 쇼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프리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